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월 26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연휴 때와 마찬가지로 새벽부터 일어나서 여러분들께 어떤 기사를 공유해 드릴까 여러 가지 기사를 검색하다가요, CNBC 뉴스에 등장하는 빌 게이츠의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자, 이 기사의 내용은요, 빌 게이츠가 앞으로 인류의 역사가 어떤 식으로 진보할지 미래에 대한 전망을 기술하고 있는데요. 빌 게이츠라는 사람은 다가오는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사 내용에 따르면요, 과거에 어떤 시대에 살았던 세대보다 그리고 지금 현 세대를 살아가는 세대보다도 앞으로 20년 후에 혹은 40년 후에 심지어는 60년 후에 태어난 세대가 조금 더 축복받은 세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근거는요, 예를 들어서 인류의 수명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수명만 증가하는 것이 아니죠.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많은 질병들이 극복되고 있고, 따라서 인류의 웰빙이 계속해서 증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최근 들어서 이제 그린 에너지가 등장하고 계속해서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쾌적화될 것이다 라는 것이 그의 의견입니다. 물론 빌 게이츠의 예상대로 인류의 진화가 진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한 세대를 이끌었던 최고의 두뇌가 이렇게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인 예상을 해주니까 아주 기분 좋게 오늘 아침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두 아이를 가진 아빠로서 그리고 미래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정말 빌 게이츠의 예상대로요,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는 지금보다 조금은 더 나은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1월 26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된 기사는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신 것처럼 테슬라의 어닝 결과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장 마감 이후에 테슬라가 어닝을 발표했는데요. 4분기 non-GAAP EPS가 1달러 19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의 전망치를 8센트 정도 초과적으로 만들어냈고요. 자, 이 부분은 굉장히 고무적이죠. 자, 두 번째로 매출을 보시면 24.32 billion을 만들어내면서 시장의 전망치랑 맞아 떨어졌고요. 작년 대비 성장률이 37.2%가 찍혔습니다. 물론 이제 테슬라의 성장률이 37.2%라는 것은 보는 관점에 따라서 약간 실망스럽다라고 평가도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요, 2022년 4분기 테슬라가 처해 있었던 주변 환경을 좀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급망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가 계속 지속됐었죠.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한 상태로 머물렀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죠. 새롭게 오픈한 두 개의 공장이 정상 가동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였고요. 거기에 가장 커다란 시장 중에 하나인 중국 시장이 코비드의 영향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은 시기였습니다. 거기에 환율의 영향에서도 아직까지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시점이었잖아요.
따라서 이러한 모든 어려움을 감안할 때 전년 대비 37% 이상의 성장을 일궈냈다는 것은 칭찬받을 만한 좋은 성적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요. 그로스 마진이 나옵니다. 총이익률이죠. 총이익률이 25.9%를 찍었는데요. 전분기에는 27.9%였습니다. 따라서 한 분기 만에 2%포인트 정도 하락을 한 거잖아요. 자, 마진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 이유는 아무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판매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좋지 않은 소식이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어닝 결과만 보면 그렇게 와우 실적은 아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어닝 발표 이후에 5% 이상 주가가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장 마감 이후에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닝 콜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4분기에 어닝 콜에 등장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커멘트를 많이 날려줬다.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가 갑자기 반등하기 시작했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 어닝 콜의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면서 일론 머스크는 가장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언급을 해줬습니다. 최근 들어서 테슬라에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커다란 걱정거리는 테슬라의 수요가 감소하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걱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등장하자마자 이러한 걱정을 일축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언급하기를 최근 들어서 테슬라가 가격을 많이 인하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전례 없던 주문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자랑을 해줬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1월달 지금까지 기록을 보면 strongest order니까요. 지금 전년 대비해서 우리 테슬라 역사상 이렇게까지 오더가 많이 들어온 적은 없었다. 최대 성장을 일궈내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해줬거든요. 자, 지금 생산하고 있는 자동차 대수보다 2배 가까이 많은 오더가 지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라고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 테슬라의 CFO, Chief Financial Officer죠. 자, 이분이 등장해서 또 첨언을 해주기를 프라이스 컷, 최근 들어서 이제 미국에서 자동차의 가격을 인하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미국의 소비자들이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가격을 조정한 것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요에 문제가 있어서 가격을 인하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생산 부분입니다. 자, 테슬라의 생산 관련해서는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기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타겟은 180만 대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conservative하다, 보수적이란 얘기죠. 따라서 만약에 2023년 한 해가 굉장히 부드럽게 흘러갈 수 있다면 그 얘기는 뭐냐면요. 서플라이 체인에 문제가 없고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커다란 외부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마도 올해 200만 대 정도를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 테슬라는 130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따라서 올해 2023년 200만 대 이상을 생산하고 또 판매할 수 있다면요. 성장률이 50%를 가볍게 넘어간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감을 높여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일론 머스크는 또한 사이버 트럭에 대한 생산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줬는데요. 올 여름부터는 생산이 시작될 수 있을 거다라고 긍정적인 소식을 전해줬고요. 물론 volume production, 대량 생산은요, 2024년 정도가 돼야 가능하다는 얘기까지 첨언을 해줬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어닝 콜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코멘트가 쏟아져 나오면서 테슬라에 대한 걱정이 많이 사그라졌죠. 그래서 주가가 지금 5% 이상 시장 마감 이후에 어닝 콜 이후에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는 네덜란드 기업 ASML도 어닝을 발표했습니다. 함께 살펴봐야겠죠. 자, 4분기의 GAAP EPS를 보시면 4.6유로를 만들어내서 시장의 전망보다 0.27을 더 만들어냈고요. 자, 매출을 보시면 6.4 billion을 찍으면서 시장의 전망치보다 50 million을 추가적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고요. 매출의 성장률을 보시면 28.5%가 찍혀 있거든요. 뭐 최근 들어서 ASML 같은 경우는 미국 정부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우리가 걱정을 했었는데 굉장히 좋은 성장률을 이어나가고 있는 거죠. 자, 참고로 ASML의 5년 평균 성장률을 보시면요. 자, 여기 성장률 그로스로 오셔서 가장 위에 있죠. 자, 매출의 성장률 지난 5년 동안 평균 20% 정도 성장한 기업이 ASML입니다. 자, 그런데 평균 20% 성장하던 기업이 작년 4분기의 성적표를 보니까 28.5% 오히려 성장이 더 가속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생각했던 그 걱정, 대중국 수출 규제에 대한 걱정은 조금 기우에 불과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로스 마진 보시겠습니다. 51.5% 총이익 마진이죠. 자, 이 부분도 감소했는지 증가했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ASML 페이지로 돌아가서요. 자, 여기 profitability를 클릭하시면 가장 위에 gross profit 총이익 마진이 있는데 과거 5년 ASML의 평균은 47.73%였습니다. 따라서 과거 5년 평균을 봤을 때 50%에 미치지 못했던 총이익 마진을 만들어냈던 ASML이 이번 분기에서는 51.5%를 찍었다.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죠. 자, 다음은 4분기 net booking입니다. Net booking은요, 앞으로 미래 비즈니스가 얼마나 예약이 들어왔는지 이걸 카운트하는 거잖아요. 자, 6.3 billion이 나왔는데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지난 분기에 6.4 billion이라는 매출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미래 매출이 이거보다는 더 나오는 것이 좋잖아요. 따라서 미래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이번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자, 그 중에서 3.4 billion은 EUV다, 노광 장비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ASML이 기대하기로 2023년 매출의 성장은 25% 정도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1년 동안도 과거 5년 20% 성장보다는 좋은 추세를 지켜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로스 마진도 지금보다는 향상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내붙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노광 장비에 대한 판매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2023년 1분기만 띄어서 전망을 살펴보니까 6.1 billion에서 6.5 billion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전망을 밝혔는데요. 자, 지난 분기에 6.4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주 단기적으로 보면 ASML은 매출이 조금 주춤하는 추세를 보인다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로스 마진도 마찬가지죠. 49%에서 50% 정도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분기보다는 떨어지는 실적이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ASML의 전망은 그렇게 좋지 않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변화가 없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ASML earning call 도중에 굉장히 주주로서는 반가운 소식이 전달이 됐는데요. 바로 interim dividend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Interim dividend는요, 중간 배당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정기적으로 주는 배당 말고 중간중간에 뭐 회계연도를 마무리하면서 주는 그런 배당금을 얘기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 주당 1.37유로를 추가적으로 주겠다라고 발표가 난 거고요. 자, 이번에 주주들은 2월 15일 날 추가적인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ASML이 어떤 배당 성향을 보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ASML의 dividend card인데요. 자, 현재 배당률은 0.8% 정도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배당률이 그렇게 높은 주식은 아니죠. Payout ratio는 35.14, 이게 이제 배당 성향이고요. 전체 만들어내는 순이익에서 35% 정도를 배당으로 쓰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한 거고요. 자, 그리고 고무적인 부분은 지난 5년 동안 배당의 성장률이 무려 46%입니다. 매년 매년 그렇다는 거죠. 평균적으로 굉장히 좋은 배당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물론 이제 배당의 성장이 들쑥날쑥하긴 합니다. 지금 2년 동안만 계속해서 성장해왔다. 따라서 그 전에 잠깐 COVID의 영향으로 인해서 배당의 성장을 멈춘 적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 파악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닝 결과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테라다인인데요. 테라다인은 물론 robotic을 만드는 기업이기도 하지만 반도체를 검사하는 반도체 테스트 기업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테라다인의 어닝 실적을 좀 살펴보면요. 지금 현재 반도체 섹터의 분위기가 어떤지 측정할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거든요. 자, 테라다인이 4분기에 non-GAAP EPS를 0.92 만들어냈고요. 자, 이 수치는 시장의 전망치를 17센트나 초과적으로 달성한 좋은 기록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revenue죠. 자, 매출을 보시면요. 732 million을 만들어내면서 시장의 전망치보다 20 million을 더 만들어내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성장률을 보시면 마이너스 17.3%거든요. 따라서 지금 반도체 섹터가 얼마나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지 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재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guidance를 보시면요. 2023년 1분기에 매출이 550에서 630을 찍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문제는 시장의 전망치는 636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음 분기에 매출이 미스를 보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EPS입니다. 0.28에서 0.51을 찍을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자, 컨센서스는 0.57이죠. 따라서 다음 분기에는 지금 이번 분기보다 훨씬 더 좋지 않은 성적표를 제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 보입니다. 따라서 실적뿐만 아니라 앞으로에 대한 전망도 굉장히 어두운 수치를 발표하면서 테라다인의 주가가 어닝 발표 이후에 4% 이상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에는 메타 플랫폼즈가 등장합니다. 자, 이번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요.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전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드디어 2년 만에 복귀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전달되고 있는데요. 자, 메타가 발표하기를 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이번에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몇 주 안에 다시 복귀할 것이다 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결정은 2년 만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요, 활동 금지를 2021년 그 미국 국회의사당의 폭력 사태가 나왔을 때 이제 당했잖아요. 따라서 2년 만에 드디어 플랫폼으로 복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거고요. 자, 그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페이스북에서 활동 중지가 된 이유가 설명되고 있는데요. 자, 그때 폭동 사태가 조금씩 조금씩 위험 수준에 이르는 상황에서 폭력 사태를 조장하는 잠재적인 리스크가 너무나 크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을 활동을 못하게 만든다, 이러한 페이스북의 성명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2년 만에 드디어 그 활동 금지가 풀리게 된다라는 소식이 전달되고 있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요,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캐릭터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뉴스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자, 그 이유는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디어가 아니고요. 저는 플랫폼이라고 보거든요. 플랫폼이라는 것은 선과 악 그리고 옳음과 그름을 그들이 스스로 선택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플랫폼의 진짜 가치는요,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들 나름대로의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한다. 다양성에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따라서 이번에 소셜미디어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되찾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고 싶습니다. 자, 다음에는 오래간만에 플러그 파워 관련된 뉴스를 준비해봤습니다. 플러그 파워는 이제 수소 연료의 미래에 투자하는 주식이죠. 자, 플러그 파워가 이번에 그들의 매출 guidance를 하향 조정하면서 주가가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플러그 파워가 수요일 날 2022년 회계연도의 guidance를 하향 조정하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원래는 전년 대비 매출의 성장이 80%에 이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45%에서 50% 정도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매출의 예상을 하향 조정한 거죠. 자, 그 이유는 이제 4분기의 실적이 별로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4분기의 매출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았다. 새롭게 런칭을 앞두고 있었던 많은 신제품들이 있었는데 이 신제품의 런칭이 연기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4분기 실적이 많이 줄어들면서 실적 예상치가 80% 성장해서 무려 45%에서 50%까지 감소됐다. 굉장히 좋지 않은 소식이죠. 자, 그리고 다가오는 2023년 회계연도에 플러그 파워는요, 매출이 1.4 billion 정도를 찍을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시장의 전망치인 1.37보다는 조금 더 나은 수치고요. 자, 장기적으로는 그들의 전망에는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2026년에는 5 billion, 50억 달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2030년이 되면 플러그 파워의 매출은 무려 200억 달러에 이를 것이다 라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매출은 지금 현재 수준에서 뭐 10배, 15배 이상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다라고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2030년에 20 billion을 정말로 만들 수 있게 된다면 순이익은 어떻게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총이익 마진의 타겟은 20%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총이익 마진이 20%라는 것은요, 순이익 마진이 10% 이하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5% 정도의 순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요. 자, 그리고 20 million에서 5%라는 것은 1 billion이죠. 자, 따라서 2030년이 됐을 때 아마도 플러그 파워가 만들어내는 순이익은 1 billion 정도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만약에 그때 시장에서 20배 정도의 multiple을 부여한다면 20 곱하기 1 billion을 시가총액이 20 billion 정도에 이를 수 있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10 billion이 되지 않거든요. 따라서 만약에 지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매출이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해서 20 billion을 찍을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순이익 마진이 5% 정도를 넘길 수만 있다면 지금 현재 주가 수준에서 시가총액이 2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마련돼 있다. 따라서 앞으로 플러그 파워가요, 어느 정도 비용을 계속해서 절감하면서 순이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흑자 기업으로 전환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는 굉장히 오래간만에 쇼피파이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자, 쇼피파이의 주가가 어제 10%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자, 그럴 만한 이유 하나가 있었거든요. 자, 이번 기사의 내용을 보시면 캐나다의 이커머스 기업인 쇼피파이가 발표를 했다. 가격을 인상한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쇼피파이가 제공하고 있는 구독 모델이 있는데요. 일단 basic 모델, mid-range, 그리고 어드밴스 서비스 모델이 있는데 세 가지의 비즈니스 모델의 구독비를 일제히 상향 조정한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지난 10년 이상 동안 한 번도 구독비를 올린 적이 없는 기업이 바로 쇼피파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무려 33%나 구독비를 상향 조정한다라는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최소한의 이탈률을 보이면서 매출이 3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마련됐다. 이렇게 시장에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basic plan 같은 경우는 한 달 구독비가 원래 29달러였는데 39달러로 10달러가 상향 조정됐고요. 쇼피파이 플랜 mid-range죠. 이거는 원래 79달러였는데 105달러로 올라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top end plan advanced 서비스죠. 요거는 원래 299달러였는데요. 100달러를 올려서 399달러로 월 구독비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소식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번 가격 상승은요, 4월 달부터 적용이 된다라는 소식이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기존의 고객 입장에서는 현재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Annual plan에 가입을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요, 월 구독비를 내는 대신 1년에 한 번씩 구독비를 납부하게 되면 지금 현재 수준을 앞으로 1년 동안 유지할 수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고요. 자, 아무튼 10년 넘게 구독비를 올리지 않았던 쇼피파이가 이번에 큰 폭으로 구독비를 상향 조정하면서 쇼피파이의 주주들이 만세를 부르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된 기사는 월가의 추천 주식입니다. 자, 이번 기사에는 골드만삭스라는 투자기관이 등장을 하고요. 골드만삭스가 현재 중국 쪽에서 reopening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따라서 경기 재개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주식을 골라서 투자해라 라는 투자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보기에는요, 중국 쪽의 경제 전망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다, 향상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중국의 경제학자들이 지금 보기에는 2023년 경제 성장률이 5.5%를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단 두 달 전에는요, 이코노미스트들이 전망했던 GDP 성장률이 4.5%에 불과했거든요. 따라서 두 달 만에 1%포인트가 상향 조정됐다. 굉장히 고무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 쪽에 매출이 많이 노출되어 있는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많은 혜택을 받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재밌는 게요. 불과 1년 전에 제가 반대의 기사를 여러분들과 공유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기사 내용에 따르면 중국이 계속해서 경기가 둔화되기 때문에 중국 쪽에 많은 노출을 보이고 있는 기업을 피해야 된다, 이런 기사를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제 1년 만에 반대의 기사가 보도되고 있는 거죠. 자, 앞으로는 중국의 경제가 활발하게 진행될 거고, 그렇게 되면 중국 쪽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중국의 많은 매출의 의존도를 보이는 기업을 찾아서 투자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주식은요, China Sales Exposure Basket입니다. 따라서 중국 쪽의 매출 노출이 굉장히 많이 돼 있는 의존도가 높은 그런 기업들이 열거가 돼 있고요. 자, 그 중에서 시가총액이 100억 달러가 넘는 대형 기업들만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언급되고 있는 기업은 Monolithic Power Systems인데요. 자, 이 기업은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무려 중국 의존도가 72%나 되고요. 글로벌 시장에 대한 의존도는 97%나 됩니다. 따라서 미국 내 비즈니스는 3%에 불과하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퀄컴입니다. 중국 의존도는 67%, 글로벌 의존도는 96%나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라스베가스 샌즈, 네 번째 엔비디아가 등장하고요. 엔비디아는 중국의 의존도가 58%, 글로벌 의존도는 84%입니다. 다섯 번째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여섯 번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일곱 번째 KLA가 나오고요. 여덟 번째 램 리서치, 아홉 번째 테라다인, 12번째 마벨 테크놀로지고요. 자, 그리고 14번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18번째 AMD가 등장합니다. 자, 21번째 브로드컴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26번째 보시면 테슬라가 나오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국의 의존도가 26%, 글로벌 의존도가 55%에 이르는 기업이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애플은 19%, 63%, 나이키가 19%, 61%, 앨버말이 18%, 76%, 마지막으로 스타벅스는요, 13% 그리고 30%의 의존도를 각각 중국 시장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중국의 경제가 회복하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기업들이 많은 수혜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1월 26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역할을 수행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에서 빌 게이츠가 얘기한 것처럼요, 다가오는 내일은 오늘보다는 조금 더 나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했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It's sunny, numbnuts.
Steven Cress, creator of Seeking Alpha's stock picking system. Seeking Alpha, all you need to know about investing in top stocks or in anything else. Seeking Alpha, be a better investor.